안녕하세요. 션리 부동산입니다. 써리 센트럴 지역의 킹조지 스테이션과 인접해 있고 홀랜드 파크와 접해 있는 Century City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entury Group에서 개발하는 Century City는 총 네 개의 동으로 구성되어져 있고 두 개의 고층 residential 콘도와 렌탈동과 오피스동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써리 센트럴 지역 킹조지 스테이션 길 건너편이고 홀랜드 파크와 접해 있는 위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변의 편의시설로는 단지 내 바로 앞에 있는 렌탈동과 오피스동 일 층에 Century City에서 직접 운영하는 신개념의 대규모 레스토랑이 운영될 예정이고 길 건너편에 킹조지 스테이션, SkyTrain Station과 세이브온푸드, 다양한 레스토랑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인근의 쇼핑몰과 티앤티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대학들이 도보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변 환경의 모습 보시겠습니다. 앞에 있는 중층 규모의 고층 건물이 렌탈동이고 Century City 렌탈동이고 앞쪽에 보이는 게 킹조지 스테이션과 코스 캐피탈 사옥과 새로 생긴 웨스트 인슈런스 건물이 보이고 있습니다. 보시는 렌탈동 바로 옆쪽으로 오피스동이 위치할 예정이고 렌탈동 바로 뒤쪽으로 residential 고층 콘도 타워 일, 이가 생길 예정입니다. 제가 현재 서 있는 바로 왼편 쪽이 Century City의 모습이고 홀랜드 파크와 접해 있는 모습입니다. 스카이트레인도 길 건너편에 위치하고 있고 홀랜드 파크 넓은 공원을 마치 뒷마당처럼 이용할 수 있는 환경입니다. 길 건너편에 몰과 티앤티 슈퍼마켓이 보이고 있습니다. 세일즈 센터 둘러보시겠습니다. 보시는 앞쪽에 있는 타워 원이 현재 분양하는 건물이고 가장 높은 건물입니다. 삼십구 층으로 구성되고 one bedroom부터 two bedroom 플러스 den까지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One bedroom은 사백구십사 square feet부터 two bedroom 플러스 den은 구백육십칠 square feet까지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편의시설로는 일 층부터 삼 층까지 편의시설이 구성되어져 있고 top층인 삼십구 층에도 편의시설로 총 사 개 층에 걸쳐서 편의시설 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일 층은 층고가 아주 높은 호텔 같은 로비를 제공하고 있고 일 층에 bike workshop과 dog wash station, bike storage 등으로 구성되어져 있고 이 층은 어, 일을 할 수 있는 co-working lounge, game room, media room, 커뮤니티 라운지와 kitchen 시설을 갖춘 라운지도 제공됩니다.
삼 층은 피트니스 센터와 요가룸과 야외에서 운동할 수 있는 피트니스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삼십구 층 top floor에는 rooftop meditation 운동을 할 수 있는 룸과 rooftop 테라스가 제공됩니다. Show home 보시겠습니다. 보시는 show home은 one bedroom으로 에이 파이브 플랜 오백사십칠 square feet을 가지고 있는 show home의 모습입니다. 바닥은 전체적으로 laminate floor가 설치되어져 있고 주방 가전으로는 퍼거앤 밀라노 제품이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Kitchen도 캐비넷도 상당히 고급스러운 제품이었고 kitchen 상판과 backsplash도 동일한 재질로 쿼즈 재질로 잘 설치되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가스 오븐이 설치되어져 있는 모습이고 가스와 hot water, cooling은 strata fee에 포함될 예정입니다. Square feet당 육십오 센트로 cooling과 heating 그리고 가스와 hot water 등이 포함됩니다. 층고의 높이는 구 피트 ceiling height를 가지고 있고 디자인도 심플하고 고급스럽고 층고도 구 피트 ceiling height여서 그런지 상당히 넓어 보이는 모습입니다. 발코니의 모습이고 발코니 도어도 상당히 두껍고 샤시도 상당히 고급스러운 제품이었습니다. 워셔와 드라이어는 삼성 제품이 설치되어져 있고 ventless 제품으로 설치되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문에 이렇게 홈이 파져 있어서 ventilation과 sound dampening에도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도록 디자인한 모습입니다. Century City 타워 원의 분양 조건 알아보겠습니다. 예상 완공일은 이천이십오 년 가을과 겨울 예상되고 있고 deposit은 one bedroom은 십오 퍼센트로 오 퍼센트씩 나누어서 분납하시면 되는 조건이고 two bedroom과 타운하우스는 십 퍼센트로 오 퍼센트씩 나누어서 분납하시면 되는 조건입니다. 모든 유닛들은 one bike storage locker가 제공되고 일부 one bedroom을 제외한 모든 유닛들은 one parking stall이 포함된 조건입니다. 현재 구매 가능한 가격들은 one bedroom 같은 경우에는 오십만 불 초반대부터 one bedroom plus den은 육십만 불대 중반, two bedroom 이상은 팔십만 불대 초반에 구매 가능한 상황입니다. 현재 좋은 sales 프로모션도 진행 중이니 이 영상 보시고 Century City 홀랜드 파크에 관심 가지시는 분들은 전화 문의 주시면 자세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트 컬러 컨셉의 모습이고, 이렇게 포고 앤 밀라노 제품으로 코너로 아주 넓은 island에 천장도 nine feet ceiling height를 갖춘 모습입니다. 홀랜드 파크의 모습입니다.